식구들에 대한 정이 더 깊을 것 같아서 준비했으니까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도 스톱. 근데 이게 노래 목소리가 적은 사람들은 아마 부천 저기 시흥지구인가 뭐 투기했다가 지금 고발이 될 것 같으니까 불안불안해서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안 내는 것 같은데 목소리를 좀 크게 내서 같이 부릅시다. 하나, 둘, 셋, 넷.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야, 작별이란 웬 말인가, 가야만 하는가. 어디 간들 잊으리요 두터운 우리 정, 다시 만날 그날 위해 노래를 부르자. 잘 가시오 잘 있어 축배를 든 손에 석별의 정 잊지 못해 눈물만 흘리네. 이 자리를 이 마음을 깊이 간직하고 다시 만날 그날 위해 노래를 부르자.
예. 아니, 칼파를 옮기면 내가 이제 들어왔어요.
마랑 이함자 건강초롱과 솔채꽃입니다.
정석으로 간다. 사람들이 그게 안 되니까 다 좌측벽을 쓰는 거야. 줄 빨리.
옆으로 벌려서 좀 가란 말이야. 그래야지 체중이 확실히. 손은 무조건 손이 있으니까 웬만해서는 안 터진다고.
그게 정석이야. 사람들이 계속 그 왼쪽으로 가버리잖아. 안 되니까. kickflip 할 때 조심해야 돼, 거기.
발 바뀌었어. 그거 오른발인데. 다시 한번 해봐.
대원대장이 거기서 어떻게 가나 보자. 어싸.
있잖아, 호.
중간에 쉬긴 했지만 최대한 정석이다.
오오오. 뒤꿈치 있는데.
우후. 다 갔다.
왼쪽으로 와봐, 왼쪽. 왼쪽으로 넘어와 있다.
11A 정도는 나오겠지.
어우, 세다.
11A 정도는 나온다고. 11AB 나온다고, 그게. 정석으로 갔을 때.
자, 발 올려버려, 그냥. 위로 올려버려, 무릎 있는 데까지.
둘 넣으세요, 둘 넣어.
다시 왼손, 그렇지, 그렇지. 쭉 그쪽으로 당겨서 쭉 몸을 그쪽으로 당겨. 전체적으로 당겨, 몸을.
이건 좋대요. 올려가지고 딱 잡아, 반대쪽으로. 그리고 왼손, 오른손 뻗어봐. 없어. 왼발 너무 많이 올라갔어. 지금 안 올라가. 오른손 딱 잡아. 그리고 더듬어봐, 오른손.
영건이 지금 좌측 벽을 자꾸 이용하는 거야.
오른발 들어와야 돼.
오른발 들어와. 왼발이 크랙 안으로 들어가든지 무릎 밑에. 왼발 크랙 안으로 집어넣어. 무릎 밑에. 크랙 안으로. 왼발 올려요.
그렇지. 안 터지잖아.
왼발 올려.
그렇지.
네. 자, 오른손 더듬어 봐요. 좋은 데 있어.
없어.
그나마 있어. 그나마 있어. 더 찾으면.
없어.
그나마 좋은데, 그나마 좋은데.
<laughs> 한 1시 방향 거기쯤. 아, 거점 밑에. 거기쯤.
아, 없어, 없어.
이게 체중이 실렸으면 웬만해서는 안 터지거든. 8, 90%가.
없어요?
홀드가 작아가지고.
그거 밑에 계속 가는 거야. 다른 손
그럼 거기 잡아봐.
그쪽에는
네, 거기 잡아봐.
아, 가!
네.
오.
좋아.
용건이는 흉내도 못 낸다, 저거. 아유.
그렇지.
아이고, 용건아. 아유, 씨.
왼손 떠서 머리 위에.
왼손 턱 머리 위에 먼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기, 거기.
머리. 그렇지.
네.
아유씨, 안 잡혀.
거기.
아, 그것도 둥글둥글한가 보네.
아니, 여기.
그거 잡아. 아, 잡으면 돼. 그거 잡아. 잡고 살짝 잡고 일어서요. 잡고 왼발 올려.
오른발을 뒤꿈치를 빼고 앞꿈치로. 오른발 앞꿈치.
오른발 좀 빼.
그렇죠.
그렇지. 빼고.
그렇죠. 오케이.
자, 오케이. 일어서. 이제 몸을 오른쪽으로 딱 누워야지, 그러면.
이렇게 돼요?
몸을 오른쪽으로 누워야지 또 왼손 것이 잡히지.
확실하게 한동 잡으시면
자, 왼손 다시 잡아봐요.
출발.
아싸!
오케이. 이야, 멋있다.
어우씨. 손이 여기 오른손이 꺾어져 있어가지고.
바꿔, 바꿔. 손을 바꿔봐, 그래.
왼발 뻗어. 왼발 저 크랙으로 집어넣어, 왼발.
오.
왼발 저 뻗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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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어. 자, 됐어, 됐어.
당겨줘, 당겨줘. 어, 떨어졌어.
땡기면 떨어져.
어있어. 여기서.
그대로 일어나. 손 움직이지 말고.
이제 몸무게, 오른발 좀 당기고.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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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우와, 잘했다.
됐어. 잘했어. 옆으로.
저 왼발은 약간 뭐 거루트가 아니지만 여튼 대단하다.
네.
아, 여기 잡을 데가 없어 이제.
자, 무릎이 이제 오른발이 들어와야지, 안으로.
아, 여기 없어.
이제 거기 올라가면 다 올라가면 이제.
예.
아, 힘들어. 이제 어떡해?
이제 알아서 가요, 이제.
오른쪽으로 조금 더 와가지고 왼발고 왼발 올리면 돼요. 바로 무릎인데 올리면 된다고. 그래, 안 들어가도 되는데 서지는데.
7월 달에 7월 8월 16일 날 갔었잖아.
7월 달인가 여름에 성옥 언니도 가고 영임 씨도 가고 무성 총무님하고 대장이.
아니 우리 물놀이 했을 때 왔었나? 물놀이?
신장 나와서 가르쳐줘야지 나중에 가르쳐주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오, 잘하시네.
은하철도 999 자유등반 11B 인공등반도 가능하고요.
아니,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발 꺾으면 돼.
아, 여기도 11A라고 그랬나? B라고 그랬나? 산자고. 옆에 안 잡고 한 거야? 칸테 안 잡고 한 거야? 우와, 멋있어. 아싸, 됐어.
와, 손 저만큼 다 위에 닿네.
Good.
하나 안 들어가네. 어이구야, 어우. 바로.
파란 모시트길입니다.
근데 이렇게 가요?
계속 가. 전진해. 오른쪽으로. 거기 이제 글리 가. 오른쪽으로 가, 약간.
왼쪽 위에부터 훑어서 옆으로 피아노식으로 이렇게 뜯어서 가.
이렇게요?
그렇지.
또 이렇게 가요?
그렇게 뜯어, 옆으로. 거기 손 잡고 안으로 들어가서. 그렇지, 그렇지. 계속 그렇게. 오른쪽으로 약간 가서 발을 올리고 일어서는 거야. 푸싱하면서.
어떡해요?
그렇게 계속 더 가서 발 하나 한짝 올리고.
어디다 올려?
그러니까 나 거기서 안 거의 푸시하면서 바닥을 누르면서 발을 올려. 거의 아무 쪽이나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발을 올려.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그렇게 눌러, 눌러야 돼.
우와, 여기 잡을 데가 없는데?
푸싱. 다시, 다시, 다시 준비해.
한 손으로 걸고 왼손 봐, 왼손.
준비하고. 그렇지, 누르고 바닥을 눌러. 그리고 앞으로 숙여야 돼.
아, 여기서 못 쓰겠는데?
그래.
잡을 데가 없어서.
다시 해봐, 해봐, 다시 해봐. 하나, 둘, 셋.
여기를 잡아야 돼요?
숙여야 돼.
여기 튀어나온데?
그걸 잡어.
여기 감고? 근데.
훅을 걸고 잡아봐. 되지?
아씨. 어우, 씨. 달려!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 몰라서 저기 했는데, 아. 뭐 한 번 치는 거.
심호흡하고 더 안쪽으로, 더 안쪽으로. 예. 됐어요. 올라와서. 자, 여기 잡아요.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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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잡아요, 이제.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여기. 여기, 여기.
잘 잡아주세요.
자, 일어서.
바짝 당겨, 그러면. 오케이, 되잖아.
아!
자.
뭐 내려온 후에 바위에 딱
걸리니까 가냐? 가면서 거기 잡아야 된다니까?
거기 서 있으면은 당연히.